이 자리에 세워주신 주님께 감사드리고요. 초청해 주신 김성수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말씀 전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천국과 지옥에 대한 말씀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잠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살면서 우주 만물을 창조해 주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오늘 말씀 전하고자 합니다. 아버지, 세상에 헛된 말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만 아름답게 전달되어서 듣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모두, 전하는 전하 듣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아버지 사랑받으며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는 말은 천국에를 갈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천국을 알고 지옥을 알지 못하면은 사후에 무조건 천국을 모르기 때문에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인간에게 태어나서 중요하고 정말 우리가 살아야 될 길, 그 나라는 천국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천국 나라 말씀을 우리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알아야 될 텐데 잘 모릅니다. 그리고 교회에 나가면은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기 때문에 교회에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받고 마음속에 받으면 우리가 천국입니다. 근데 교회 백 번 나가서 들어도 그 말씀이 뭐가 뭔지 잘 못 알아듣고 이해를 못하면 우리는 천국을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는 말은 비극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길을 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요, 학교를 다니는데 옛날에는 보재기다가 이렇게 착을 싸가지고 짊어지고 다녔어요. 그런데 이제 그 길에 기다란 그 풀이 있었어요. 근데 풀을 막 아이들이 장난하느라고 큰 풀을 짬매놓으면은 막 뛰어가다가 자빠지고 넘어지고 하는 거 보려고 애들이 장난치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엄마들이 아빠들이 나와서 그걸 다 쳐줘야 깨끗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래서 안 넘어지고 갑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천국을 가려면 우리가 천국 가는 길을 우리가 다 정말로 이게 잘 닦아놔야 됩니다. 그런데 그 길을 닦는 길이 뭐냐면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우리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늘나라가 있다는 걸 믿고 바라보고 나가야 되는데 모르기 때문에 못 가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수많은 목사님들이 많이 말씀을 전하는데 천국과 지옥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정말로 천국과 지옥은 인간이 마지막에, 여기는 이 세상은 나그네 생활이잖아요. 우리는 다 나그네예요. 자, 올 때는 순서가 있었어요. 근데 갈 때는 순서가 없더라고요. 하나님이 영혼을 부르시면 그냥 가야 되니까요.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다가 가기 때문에 나그네라고요. 여기는 어디까지나 나그네라고요. 자, 어때요? 우리가 수학여행 갔다가 집으로 가는데 집이 말이에요, 불 다 없어지면 어, 갈 데가 없잖아요. 그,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세상에 살다가 나그네를 다 가야 돌아갈 집이, 돌아갈래 고향 하늘나라, 이 하늘나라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게 되면 큰일이란 말입니다. 하늘나라가 있어야 갈 거 아니에요. 그런데 거기를 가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들어주시고 인간의 생사업을 주관하시고 천지 만물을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그 암이 깊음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운행에 신은 운행, 운행하시니라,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무슨 말씀이 있는고 하니, 사람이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 줄 알았어요. 자, 생기를, 흙이라는 물질과 생기라는 비물질로 우리가 창조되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을 가기로 됐는데 무엇 때문에 천국을 잃어버리고 우리가 천국을 못 갑니까? 죄를 범하였음에. 에덴 동산을 아름답게 만들어 놓으시고 하나님께서 거기에 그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다 먹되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는데 그것을 아담과 여자 지어주시고 남자 지어주셨는데 방정맞게도 여자가 그걸 먼저 먹었기 때문에 사실은 여자가 죄가 많다 그럽니다. 저도 여자지만. 그런데 남자도 이걸 안 먹었어야 되는데 여자가 주니까 먹었어요. 전 세계적으로 여자 말 안 듣는 남자들 분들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그랬대요. 저기 뭐 아침에 여자 저기 여자 말 듣지 말고 남자 말, 여자 많은 곳에 가지 말라고 그랬대요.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이 자, 이쪽으로 오십시오. 이쪽으로는 이쪽, 그러니까 사람의 말을 듣지 마라. 언제든지 사람 많은 곳에 가지 마라 그랬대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오라고 이제 어떤 목사님 그랬는데 가만히 안, 왜 안 가냐니까 사람 많은 곳에 가지 말라 그래서 안 갔다 그러더래요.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사랑하지 않으면 천국은 없습니다. 그래서 천국이 어디 있냐고 봤을 때 어떻게 천국을 그럼 가느냐? 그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어요. 선악 따먹지 말라니까 안 따먹, 따먹었기 때문에 죄를 범했다는 거죠. 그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갈 수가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한테 거하시며 우리가 보니 그 영광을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야 될 곳은 천국인데, 자, 우리가 그, 그, 그 천국을 갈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그 이제 천국문이 닫힌 거란 말이에요. 그러므로 이 세상은 원래는 하나님께 창조하실 때 천국과 이 세상이 같이 있었다고 봐요. 저는 창세기를 볼 때 그렇게 봅니다. 천국과 이 세상이 같이 있었는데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천국을 감춰놓으셨어요. 그랬더니 어떤 목사님이 <laughs> 뭐라 그러나 하면은, 아, 천국이 저 어디 유럽에 어디 있는데 감춰졌는데 안 보인대. <laughs> 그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과 천국이 같이 있었다고 봐야 돼요. 창세기의 말씀을 보고 가만히 제가 하나님 앞에 깨달은 겁니다. 같이 있었는데 죄를 범하니까 어떻게 돼요? 천국을 감춰버리셨어요. 천국을 하늘나라 싹 감춰버리고 어디만 남겨놨어요? 이 세상만 남겨놨어요. 근데 이 세상만 남겨놓으니까 뭐만 있어요? 그리고 악한 짐승들이 생기고 그 성악가 따먹지. 원래 따먹기 전엔 그런 게 없었어요. 그 따먹자마자 뱀이 깨물고 호랑이가 물고 그냥 잡아먹고 이런 게 생겼어요. 그 따먹는 바람에 그만 비극이 아주 말도 못하게 죽는 게 다 짐승이고 뭐이고 전부 죽는 게 사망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천국을 감춰버리고 나니까 이 세상만 한, 이 세상 엉망진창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하나님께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안 되겠구나. 내가 사람 몸을 입고 가서 저 죄를 용서해주고 내가 대신 들머지고 천국길을 열어줘야 되겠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천국길을 열어주시, 하나님께서 사람 몸을 입으시고 이제 천국길을 이, 이 세상에 오셔 열어주신 거죠. 그래서 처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셔서 이 땅에 왔는데 어떤 미친 사람이, 에이구 예수님의 무슨 처녀 마리아 잉태냐, 그 처녀 마리아가 바람 펴가지고 말이야 연애질 해가지고 애 낳고 그걸 갖다 예수님이라고 그런다고 거짓말한다고 이러고 삐라를 그 신문 삐라를 남겨서 많이 던져, 던지는 걸 본 적이 있었어요. 정신 나간 사람이죠. 역사 이래로 절대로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탄생을 위대하기 때문에 전 세계가 전쟁을 하다가도 성탄날이 딱 되면은 벌써 성탄날이 되면은 스톱했다가 전쟁하자. 이렇게 위대한 예수님의 탄생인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이것을 주장하시는데 이건 확실합니다. 저만 그러는 게 아니라. 그러므로 천국 말씀은 어디에 있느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일 장 일 절 사 절 말씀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내가 새 하늘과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이십일 장 이 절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우리가 이 땅에 왔지만 이 땅에 이것을 다 나그네 된 이 세상에 있다가 우리가 죽으면 하나님이 영원대로 가시면은 고향을 가야 되는데 천국 못 들어가면 끝장입니다. 천국은 이렇게 좋은 곳입니다. 천국은 이런 등도 필요 없습니다. 왜? 어린 양이 친히 등이 되심이라 하셨기 때문에 잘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제가 여기서 전하는 말씀은 모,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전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천국을 지금 전해드리는 겁니다.
여기 계시는 분들은 다 말씀을 잘 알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전해드릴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이 방송을 듣고 이 말씀을 들어야 될 분들이 듣는다, 듣는다면 반드시 이 말씀을 믿으시고 천국이 있다는 걸 보, 믿으시고 하나님을 믿으시고 천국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어린 양이 보좌로부터 나서 그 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얼마나 천국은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과실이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어, 잎사귀들을 들이 만국을 소성케 하기 위하여 있더라 그랬고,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 그랬습니다. 그의 이름도 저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밤이 없다는 겁니다. 천국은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저에게 빛이심이라. 저희가 세세토록 무슨 노릇하리로다? 왕 노릇하리로다. 그러니까 우리 천국 가면 왕이 돼서 왕 노릇하고 아주 누리며 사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지옥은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 지옥을 가면 끝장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 하나님이 예수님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모든 수많은 인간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죄도 없으신 분이 우리 대, 우리 죄 대, 대신 갚아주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 우리를 어, 저, 생명을 주셨습니다. 돌아가 주셨습니다. 자, 우리가 시장에 가서 자녀들을 위해서 밥을 해 먹이려면 뭘 사야 되나요? 시장에 가서 밥을 해 먹으려면 뭔 도구가 있어야 돼요? 솥이 있어야죠. 냄비나 솥이 있어야죠. 그럼 그걸 그냥 가져오나요? 그냥 가져오면 큰일 나죠. 돈을 주고 값을 치르고 가져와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죄를 졌으면 이 죄의 값을 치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죄값을 누가 치러주셨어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치러주셨단 말입니다. 십자가에서 죄 없으신 예수님이 내가 죽을 거를 대신 죽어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멋있는 하나님이십니까? 너무 멋있습니다. 저는 이 하나님을 안 믿을 수 없습니다. 저는 여덟 살 때부터 언니를 따라서 교회에 나가면서 주일학교 때부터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죄송하지만 예수 믿으면서 중간에 타락하지 않고 믿은 사람은 거의 없어요. 헬렐레 해가지고 또 안 믿다가 또 믿다가 안 믿다가 이러다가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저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붙잡아 주셔서 어마어마한 기적들이 일어나면서 저를 목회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 간증을 보면 기가 막힙니다. 어떤 목사님한테 제 그 간증을 했더니 어이, 무슨 영화 보는 것 같아요 그러시더라고요. 자, 그러면 지옥편입니다. 지옥을 알려드려야 천국과 지옥을 우리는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알면서도요, 우리가 둔하기 때문에 목사님들도 하나님은요, 우리, 우리끼리 목사, 장로, 집사, 전도사 이게 필요하지요. 왜요? 질서가 있어야 우리가 정돈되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가정에도 아빠가 할 일, 엄마가 할 일, 애들이 할 일 따로 있듯이 하나님의 나라에도 목사님이 계시고 전도사님이 계시고 뭐 선교사님이 다 있듯이 질서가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순리의 하나님이요, 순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를 그렇게 살으라고 주신 거지, 우리끼리 그 질서 때문에 목사님, 전도사님이지 하나님께는 우리의 이런 질서가 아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맘대로입니다.
목사님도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어디로 보내요? 지옥으로 보낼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목사님이고 장로님이고 전도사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끼리 뭐 아, 에, 나는 목사인데 이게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인정되지 않으면 천국은 없습니다. 지옥은 그럼 어떤 곳이냐? 지옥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에 보니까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고 그랬더라고요. 그게 서너 군데 있어요. 시간이 없어 내가 다 말씀 못 드리겠는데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받을 수 없다면 뭐가 혈기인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요, 목사님 아니라 할아버지 이 혈기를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삐지는 거, 수근수근하는 거, 미워하는 거, 시기 질투하는 거, 원, 이게 다 하나님 앞에 뭐예요? 혈기예요. 여러분 이거 부리는 이거 쓰면서 천국 갈 생각하지 마셔야 돼요. 뭘 봤을 때? 말씀을 봤을 때. 그러면 저는요, 내가 설교할 때마다 하는 거예요. 한 대를 맞았다면 두 대를 때려야 돼. 그 사람이. 두 대 때리지 않으면 직성이 안 풀리는 거예요. 분해서. 왜 때리냐 이거예요. 나 맞아주지도 않았는데 왜 때리냐 그런 거 있잖아요. 왜. 근데 지금은 열 대를 맞아도 더 때리고 싶으면 때리세요. 이렇게 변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속에 누가 들어와 계셔야 돼요? 우리 속에 성령님이 들어와 계셔요. 자, 그러면 성부 아버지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셨어요? 물어보면 갑자기 물어보면 몰라요. 대답 못해요. 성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천지창조를 하셨잖아요. 그 다음에 그러면 성자 아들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셨어요? 아까 내가 말씀드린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아들 하나님. 하나님 이름은 예수님이고 아버지 하나님 이름은 뭐예요? 여호와시고. 그 다음에 그러면 지금은 누구세요? 그래서 위가 삼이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거를 확실히 성도들에게 가르쳐주고 심어주고 어디 가서나 이 말을 할 수 있는 분들은 천국을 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므로 성부 아버지잖아요. 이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셨다고요? 구체적이에요. 아주 천지창조 어느 날 나한테 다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하나님이. 그 다음에 성자 하나님은 아들 하나님이잖아요. 예수님 이름은 예수님. 이분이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일을 하셨고, 지금은 그럼 어떤 하나님이냐? 예수님이 천국으로 올라가시면서 뭐라 그러셨어요? 내가 가면서 이거 모르는 분들은 아마 없을 거예요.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그럼 여기 누가, 여기 누가 계세요 지금 현재? 보혜사 성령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이거, 이거 하는 것도 다 하늘나라에 녹음되어 있고요. 여기 여러분의 모습들이 다 하늘나라에 촬영되고 있어요 지금요. 그래서 그 컴퓨터를 우리 인간에게다가 컴퓨터를 만들 수 있는 지혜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머리는, 머리 컴퓨터는 하나님이 주셨고, 사람의 머리 컴퓨터로 인해서 컴퓨터를 만들어 쓰라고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컴퓨터를 만들어서 쓰는 겁니다. 사람들이. 나는 아니지만, 나는 못하지만 이렇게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고 우리 인간을 위해서 이렇게 좋게 하신 하나님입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가 지역만, 지역만 전해드리고 말씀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옥의 형편입니다. 마가복음 사십구 장 사십팔 편. 우선 거기는 뭐라고 하냐면 구더기도 죽지 않고 지옥입니다. 지옥. 여긴 가면 큰일입니다. 끝장입니다. 여긴 가면. 그때 가면 돼서 아이고 내가 예수 잘 믿을 걸 거래. 때는 이미 늦으립니다. 거기는 불도 꺼지지 아니하고 구더 죽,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러서 소금치듯 함을 받으리니 라고 기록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야, 그 저기 시장에 가면요, 그 미꾸라지 있잖아요. 미꾸라지를 잡아다가 사른 거 소금을 딱 뿌리니까 난리더라고요. <laughs> 그거 생각을 해요. 나는 이거, 이거 읽을 때마다 그 생각을 해봐요. 막 미꾸라지들이 짜고 오니까 막 펄펄 뛰고 난리예요. 근데 지옥에서 그 괴로움이 끝이 나느냐? 아니요. 끝이 안 납니다. 지옥은 철저하게 괴로우면서, 그래서 내가 티어스트 춤 제일 이거 춤 많이 추고 싶은 사람은 죄 짓고 지옥 가면 된다고 그래요. 지옥 가면 순전히 티어스트 추는 사람밖에 없을 거예요. 왜? 너무 뜨거우니까. 근데 끝이 없습니다. 깜깜하고 나가는 문은, 들어가는 문은 있었지만 나가는 문은 없습니다. 불과 유황못에 던지오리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이 말이 무섭더라고요. 거짓 선지자는 뭡니까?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멋있게 잘 전하는데 당신의 그 삶은 죄송하지만 하나님 보실 때 아니올시다. 이런 분들은 절대 천국 못 갑니다. 똑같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데잖아요. 예배 드릴 땐 거룩거룩 하다가 나오기만 하면 야! 그러고 소리 지르고 악을 쓴대잖아요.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는 속과 겉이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다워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악을 버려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모두가 악입니다. 기분 나쁜 것까지도 악입니다. 우리는 이 악을 안 해야 됩니다. 기분 나쁘십니까? 웃으십시오. 기분 나쁠 때 이를 버리고 활짝 웃으십시오. 그러면 기분, 기분 나쁘던 게 없어져요. 한번 해보세요. 진짜예요. 거기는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물론대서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있고, 이거 참 중요합니다. 아주 펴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에 따라 책들이 기록된 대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육체가 살았어도 죽었고 죽었어도 죽은 거는 뭐냐니까 지옥 가는 사람입니다. 육체가 살았지만 지옥 가기 때문에 죽는 겁니다. 우린 두 번 죽으면 안 됩니다. 한 번만 죽어야지. 육체가 한 번만 죽어야지. 두 번 죽으면 어디로 가는 겁니까? 지옥 가는 겁니다. 큰일입니다. 두 번 죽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절대로 두 번 죽는 일이 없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너무너무 지옥이 무섭기 때문에 <laughs> 천국 좋은 건 알지만 나는 어떻게든지 죄 안 짓고 살으려고 무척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천국과 지옥의 말씀을 시간은 얼마 못 받았지만 그러나 전하고 제가 이 자리를 내려갈까 합니다. 자, 책들이 펴졌는데 무슨 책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이력서 책입니다.
천국 가면 우리의 이력서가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누구한테 욕한 것까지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몰라요. 우리가 욕해놓고 내가 언제 그랬니? <laughs> 다 거의 다 그래요. 근데 누구는 아셔요? 하나님은 아셔요. 그리고 하늘나라에는 기록이 다 되어 있어요. 절대 녹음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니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 설교한 거 뒤에 네모 반듯, 그 아래에 네모 반듯반듯한 게 있더라고요. 별 사연이 다 있더라고요. 거기에 보니까 어마어마한 범죄를 하고 그 범죄값을 다 받는 것을 제가 읽었는데 그게 한번 한 카트 보는데 사십 분씩 걸리더라고요. 그거 한 카트 볼 때 사십 분씩 걸리는데요. 기가 막히더라고요. 근데 가장 비극이 뭐냐면 결혼해서 죽자 사자하고 결혼했는데 남편이 아내를 배신하고 아내가 남편을 배신하는 게 제일 많더라고요. 근데 반드시 거기에도 보니까 범죄한 사람은 벌을 받더라고요. 나는 그 내용을 아주 어떤 때 시간만 나면 난 <clears throat> 그거를 보는데 기가 막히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오니 이것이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둘째 사망에 가면 안 돼요. 둘째 사망 불못이니까 어디 간다는 데 지옥 간다는 데. 지옥 가면 큰일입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지구, 지구, 지구촌에 우리가 이, 이 땅에 살면서 정말로 이 예수님 오실 때 이제 심판의 주님은 예수님 오신다 그러잖아요. 근데 나는 그럴 때 이런 이 말씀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해봤냐. 야, 바다에서 죽은 사람들이 나오면 굉장하겠구나. 머리가 기른 사람이 산발을 풀어헤치고 바닥에서 으 하고 나오는 거 보면 볼만하겠다. <laughs> 그런 상상을 해볼 때도 있어요. 이 말씀을 읽어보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우리는 마음속에 우상들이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우상입니다. 하나님보다 자녀를 더 사랑하십니까? 그건 우상입니다. 하나님보다 아내 더 사랑합니까? 그건 우상입니다. 하나님보다 뭐든지 더 사랑하는 건 하나님 앞에 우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은 뭐하는 하나님이라 하셨어요. 질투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많이 있더라고요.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니 하나님 외에 다른 사람을 더 좋아하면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고 쫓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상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그래서 저는 제일 안타까운 게 스님들입니다. 참 너무너무 안타까운데, 왜냐하면 스님들이 공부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 그 공부를 많이 하는데 왜 해필이면 그렇게 돌 같은 거 우상, 돌우상, 금우상, 은우상 다 만들어 놓고 그걸 갖다 만들어 놓고 거기다 다 그게 복 준다고 비는지 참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스님들이 이 설교를 들으신다면 그 우상까지 다 때려부시고 주 하나님 믿으시고 천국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거 그 지옥은 불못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징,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기에다 징계로다가 그 지옥을 보내시기 때문에 지옥, 지옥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우리는 가면 안 되고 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살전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에서 자 뭐라 그러냐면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어떻게 하라? 버리라 그랬잖아요. 사사건서 오 장 이십이 절에 그 말씀이 있지요. 분명히 잘못, 제가 잘못 말씀을 전해드리거든 여러분이 찾아서 바로 잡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나보고 뭐라 그러지 마시고 거기에 보면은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그랬으니까 아까 고린도서 십오 장 오십, 오십 절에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을 받을 수 없다가 맞아 떨어지는 말씀이에요. 혈과 육은 뭡니까? 악이에요. 악. 근데 이 악은 모든 모양에도 하나님 버리라고 그러셨더라고요. 근데 이 모양을 쓰, 이 모양을 도구로 쓰, 저기, 막 칼이나 그 뭐 총으로 쓰는 분들은 도구로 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천국은 못 가는 거죠. 이거 쓰지 마시고 그 다음에 우리는 뭐를 써야 될까요? 사랑의 무기를 쓰시기 바랍니다. 용서의 무기를 쓰시기 바랍니다. 용기의 무기를 쓰시기 바랍니다. 포옹의 무기를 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아름다운 멋진 무기를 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래야 천국이 우리 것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억울하고 분할 때, 당했을 때 억울하고 분해하지 마십시오. 억울, 억울하고 분해하는 걸 누가 좋아? 마귀가 그걸 노리는 겁니다. 야, 너 억울하고 분하지. 막 억울하고 분해하면요, 요것만 하고 마칠 거예요. 억울하고 분해하면 마귀가 좋다고 춤추는 거야. 아이고, 내 계획대로 됐다. 근데 억울해하고 분해하지 마십시오. 분해하지 마시고 감사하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내가 이렇게 당했으니, 내가 남의 마음을 괴롭히지 않고 오히려 내가 당했으니까 그걸 감사하시면요, 하나님이 뒤집어 엎어주셔요. 그리고 믿음이 없으십니까? 정말로 용기 가지고 하나님만 바라보면 승리합니다. 제가 그 어느 톡에서 한 거 본 거 요거 이거 마치는데요. 어떤 비행 조종사가 있었는데요. 그 왜 저기 막 이렇게 그 저 쇼하는 거 있잖아, 비행기 쇼.
네.
근데 거기 조종사 한 분이 비행기 쇼를 하는데 아주 자, 베테랑에 제일 잘하는 분이에요. 아, 이분이 올라가서 비행기 하는데 뭐가 자꾸 팍팍팍팍 소리가 나더래요. 이걸 어저께 본 건가 한데 어저께 본 얘기예요. 이거 뒤를 딱 돌아보니까 어, 세상에 쥐 한 마리가요, 그 비행기 안에 어떻게 들어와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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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 전기줄을 갉아먹는 거야. 말하자면 그 운전석에 있는 그 연결되어지는, 나는 모르지만 비행기 속에 나는 어떤지 모르지만 좌우지간 갉아먹는데, 만약에 그걸 다 갉아먹어서 그게 잘라져서 어떻게 되게 비행기는 그냥 아래로 추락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 명예고 뭐이고 제일 베테랑인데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비, 비행사가 잠깐 생각을 하기를, 내가 이때 어떻게 할까? 이제 이판사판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이대로 비행을 하다가 내가 그냥 쥐가 갉아먹어서 이 비행기가 추락해서 죽느냐, 안 그러면 이대로 내가 밑으로 내려간다 해도 이미 때는 늦을 것 같고 뭐 어, 쩔쩔매고 땀이 뻘뻘 흐르는데 그때에 마음속에서 무슨 마음이 오는 거 아니? 용기를 가진 거예요. 여러분, 용기는 중요합니다. 용기를 갖는데 무슨 용기를 가졌니? 그래, 좋다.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었던 분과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믿는 건 우리는 축복입니다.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 이, 이 비행기를 하다가 떨어져 죽는 한이 있어도 고도로 최고로 높이 올라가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올라갈 수 있는 만큼 최고로 해서 올라갔다는 거예요. 올라갔는데 뒤에서 팍팍거리고 갉아먹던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우리가 이렇게 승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운전기사, 그 저기 비행사 그 베테랑 분이 딱 이렇게 보니까 그 쥐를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딱 보니까 나는 구도는 모르지만 쥐가 <laughs> 죽어 있었어요. <laughs> 왜 그랬어요? 이 비행사가 고도를 높여서 최고로 올라가니까 뭐 부족으로 죽었어요. <laughs> 너무너무너무 잘하시네요. 산소 부족으로 쥐가 꺾고 죽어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이럴 때 하나님께 영광 박수 올려드리죠. 이건 누가 하셨습니까? 이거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얼마나 멋져요. 그래서 이 비행사가 그냥 웃으면서 즐겁게 비행기를 다 마치고 무사히 명예도 지키고 생명도 지키고 다 지켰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절망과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반드시 기도하고 우리가 행동에 옮긴다면 저와 여러분은 천국은 내 것일 때가 될 것이고 지옥은 영원의 지옥은 빠이빠이 하고 안녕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이렇게 해서 아름다운 천국으로 가는 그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찬양 한 곡 하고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정말.